김밥 싸려고 이것저것 사지 마시고 냉장고 속 재료로 간단하게 만들어 보세요. 간단한데 맛도 좋아서 깜짝 놀라실 거예요. 상추는 반으로 잘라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상추 대신 깻잎이나 부추 넣어주셔도 좋아요. 당근은 길게 채 썰어준 뒤 최대한 잘게 잘게 다져주세요. 계란 4마리 한 곳에 담아주고 잘게 다진 당근과 상추 추가해요. 소금, 참기름, 준비한 재료들을 모두 넣어 잘 섞어주세요. 예열한 팬에 기름 살짝 두르고 닦아내요. 계란 반죽 두 국자 올려 약불에서 익혀주세요. 전체적으로 익은 듯 하면 뒤집어주세요. 뒷면은 살짝만 익혀주시면 돼요. 한 김 식힌 계란지단은 반으로 잘라 최대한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최대한 얇게 썰어줘야 퐁신퐁신 식감이 부드럽고 맛있어요. 소금, 참기름, 통깨, 분량의 밥 양념 넣어 잘 섞어주세요. 김 위에 밥 넓게 펼치고 계란지단 듬뿍 단무지 한 줄 추가해요. 재료 소중히 감싸며 돌돌 말아주세요. 예뻐지는 참기름 마사지, 통깨까지 솔솔. 한입 크기로 잘라주세요. 냉장고 속에 있는 야채 활용해 단무지만 추가해 만들어 보세요. 이것저것 넣지 않아도 정말 맛있어요. 맛보장하는 김밥 맛있게 드세요.